오늘 또 알려드려야 될 게 이 path, path 부분에서 실제로 주소가 이렇게만 되진 않아요. 이렇게 깔끔하게만 하면 좋긴 한데 사실 게임이 만약에 백 개 늘어났다, 어, 게임이 막 수백 개가 됐다 하면 이 부분이 문제가 되거든요. 이 부분이 계속 늘어난다 그랬죠. 계속 늘어나면 이 코드가 감당할 수 없이 길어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path 이렇게 해서 게임 해서, 그래서 동적 주소 dynamic route matching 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Express 하셨던 분들은 이 코드 다 아실 거예요. 게임 해서 콜론 앞에 붙이고 name 딱 적으면 game matcher, 네, game matcher라는 component를 하나 더 만들어 놓을게요. 이렇게 dynamic route matching이 있어요. Dynamic route matching. 이렇게 하면 이제 수많은 게임들을 하나의 주소로 묶을 수 있어서 코드 정리에도 좋고 route 정리에도 좋겠죠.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슬래시 게임 슬래시 number baseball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이 지금 콜론 name 부분이 number baseball이 되는 거겠죠. 이 콜론 name 부분이 계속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Response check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rock scissors paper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경우도 한번 해볼게요. 대신에 이 경우는 어떤 게임이 여기 이 콜론 name 자리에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준비를 좀 해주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예, game matcher로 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mounted, mounted에서 console log this 달러 router 한번 써볼게요. this 달러 router game matcher, game matcher 하나 두고 router view에서도 router link 하나 둬서 예, game matcher로 가게. Game matcher. 이 인덱스는 그냥 아무거나 준 거예요. 예. 이게 매칭이 되려면 아까 어디 갔지? Routes. 매칭이 되려면 이 부분 있죠? 게임 콜, 슬래시 콜론 name 이 부분이 무조건 두 단어 게임하고 뒤에 이렇게 단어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game matcher하면 이렇게 game matcher가 되는 거. 지금 game matcher 눌렀을 때 this 달러 라우터가 여기 뜨거든요. this 달러 라우터가 여기 떠서 보면 그 라우터에 대한 설정들이 들어있어요. this 달러 라우터 여기 있고 달러 라우터 말고 달러 route도 있다. 라우터는 이 라우터 자체에 대한 설정이고 route도 있어요. Route. Router랑 route. Route는 현재 주소에 대한 설정들. 라우터는 진짜 Vue Router 전체에 대한 설정들. 이게 위에 게 달러 router, router, 예, R 붙은 거. 여기는 뭐 진짜 아까 했던 설정들이 다 여기에 들어있죠. 저희 history router, 지금 history router. Routes 저희가 연결했던 것도 다 여기 설정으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막 설정 같은 거 궁금하시면 달러 라우터 쓰시면 되고, 달러 route는 지금 현재 이 주소 게임 슬래시 index에 대한 주소가 들어있어서 여기서 각종 주소들을 얻어올 수가 있어요. matched는 뭐 현재 일치한 거, 예, 일치한 주소 이런 거 가져오는 거고요. 왜냐면 그 지금 동적 라우트 매칭이기 때문에 예, 일치한 주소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여기 이렇게 게임 슬래시 name인데 지금 name이 여기 index죠. index. 이렇게 매칭했다는 걸 알려주는 거고요. 여기 params에서 실제로 가져올 수 있어요. params에서 name이 index라는 걸 알아낼 수 있고, 만약에 얘가 뭐 바뀌었다, 얘가 뭐 hello가 됐다, 게임 슬래시 hello가 됐으면 params 점 name이 여기 hello겠죠. Hello. 이런 식으로 알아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여기 다 바꿔볼게요. 게임하고 여기 다 이렇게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앞에 다 게임을 붙여서 다 이 route에 걸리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 여기 뒤에 두 단어일 때 game matcher가 뜨는데 한 단어 게임만 있을 때는 안 뜨죠. 네, 이게 맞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숫자 여구 이거 했으니까 game matcher에 딱 걸리는데 달러 route 펼쳐보면 params의 name이 number baseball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반응 속도, 예, 반응 속도 이렇게 클릭해보면 params의 name이 response check로 되어 있겠죠. 이걸로, 예, 이걸로 이제 원하는 걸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game matcher game matcher로 다시 가서 데이터 데이터 해야겠다. 아, computed computed를 하나 두신 다음에 current game current game은 return this 달러 route params name으로 해버릴게요. 이게 더 낫겠다. Current game. 그러면 여기서 div vif vif에서 current game이 number baseball인 경우, 예, 이런 식으로 vif 써줄 수 있겠죠. 조건문을. 예, params name이 number baseball인 경우랑 else if에서 else if 또 뭐 있지? 예. response check, 그 다음에 로또 generator.
예, 가위바위보는 기니까 빼고요. 마지막에 v else 여기에서는 일치하는 게임이 없습니다. 이렇게 적어주고 이제 여기 안에서 각각의 게임들 number baseball, number baseball하고 여기는 response check, 여기는 로또 generator. 지금 이거 제가 이거를 왜 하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냥 제가 이거를 지금 하고 있는 거 그냥 멍하게 보지 마시고, 예, 왜 이 짓을 하고 있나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예, component들, component들 가져오기. 지금 제가 이 짓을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으면 그거를 질문하셔야 돼요. 예. 제가 반대로 여러분들 한 분 찝어서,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을 찝어서 왜 이 짓을 하고 있나, 예, 물어보면 대답하실 수 있겠어요? 어쨌든 예, 이런 식으로 component들 등록해주면 여기서 쓸 수 있죠. 그래서 이번에 한번 다시 볼게요. 게임 matcher는 예, 매칭되는 게 없어서 안 될 거고, 숫자 야구 되고, 반응 속도 이제 뜨고, 로또 생성기 뜨고, 네, 그쵸. 동적으로 라우팅 하려고. 가위바위보는 제가 가위바위보 일부러 등록 안 했잖아요. 그랬더니 일치하는 게임이 없습니다. 제가 가위바위보는 등록 안 했죠. 그랬더니 일치하는 게임이 없다고 뜨죠. 이런 식으로 그 게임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제가 아예 route를 게임 슬래시 콜론 name으로 맞췄어요. 하나로, 하나로 통일을 했고, 예, 이런 식으로 통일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template 단에서 이렇게 나눠서 렌더링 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길어지든가 아니면 예, 뭐 이쪽이 길어지든가 둘 중에 막 선택을 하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또는 여기를 뭐, 예, 이거, 이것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좀 고급, 고급적인 거. 예, render라는 이 component에 render라는 그 또 method가 있거든요. 이걸 통하면 좀 더 줄일 수 있기는 한데 뭐 그냥 여기까지만 알아두셔도 돼요.